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십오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주가 급등하고 있는데 아, 우리 사십육만 원 넘어가면은 수급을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고 공부를 이미 했거든요. 혹시 오늘 방송 처음이신 분들 있나요? 괜찮아요. 제가 알테오젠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고점을 찾는 공식에 대해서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알려드리는데, 그러면 요번에 매수를 저점에서 하고 이런 올라가는 과정에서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도 얘기를 했겠죠. 제가 잠깐 과거에 매매했던 거를 보여드릴까 해서 예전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 틀어드릴 건 아니고, 지난번 오월 십구일 날 제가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방송을 하거든요. 패턴이 있다면서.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오월 십구일 날 삼십일만 원대에 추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유월 십삼일부터 주가가 밀렸다 올라간다면서 증시가 빠르게 나중에 회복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게 증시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풀어볼 거고, 재밌는 내용은 이거예요. 칠월 이일 날 오늘을 예언했다면은 이날 예언했던 거를 복습을 반드시 해가지고 변수가 없어야 됩니다. 근데 변수가 생기면 매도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알테오젠을 겨우 지금 자리에서 매도할 순 없죠. 근데 여러분들 잠깐 주가가 십 퍼센트 빠졌다가 올라갈 거면 제가 단타하는 구독자분들한테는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는 자리도 있다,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면 혹시나 떨어질 변수인지 아닌지는 칠월 이일 날 기준이 있다고 했으니 한번 이때 내용을 들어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칠월 이일 날 내용 십팔 분 십사 초대를 들려드릴 건데, 칠월 이일이 언제냐면 차트로 돌아서 지금 동그라미 치는 차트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 기준입니다. 주가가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올랐죠. 오를 걸 예언했거든요. 제가 오늘 캔들 다음부터 내일부터 있을 차트도 예언해 볼 테니까 한번 미리 예전 영상 보면서 제가 어떤 채널을 만들려고 꿈을 꾸고 있는지 감을 잡아보시기 바라고 자막을 켜놓고 들어볼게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사십육만 오천이백구십 원. 그래서 우리 일 차 목표 주가와 이 차 목표 주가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일 차만 올라가는지 이 차까지 올라가는지를 볼 수 있으려면 뭘 봐야 된다라고 항상 알려드리냐면 신한투자증권의 매도 시점을 잘 봐야 돼요. 얘네가 오늘 매수해서 급등이 나오죠. 사실 주포는 외인과 신한이거든요. 얘네가 매수해서 올라가는데 파란색 선 부분에서 매도를 하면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서 신한이 매도하는 날 주가가 많이 떨어진 거 우리는 확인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듣고 감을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일 차 목표 주가는 사십육만 오천이라 했어요.
지금 가격이죠. 그래서 이 가격을 찍으면 파는 게 아니고 일 차 목표 주가를 찍고 이 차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얼마? 육십이만 원. 그러면 알테오젠이 일단 저희가 원하는 일 차 목표 주가를 찍었으니 지금 당장 파는 게 아니고 지금 당장 뭐를 해야 되냐? 분석을 해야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거든요. 분석을 해서 세력이 팔면은 조정이 나올 거라 매도를 준비하자고요. 근데 오늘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알테오젠 목표 주가 여러분들 비싼 거 알아요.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총 일 등 주기도 하고 지수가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 무적의 종목처럼 보일 겁니다. 근데 알테오젠은 생각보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뭐 연달아서 올라가나요? 아니에요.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지 어떻게 맨날 올라갑니까? 맞나요? 그래서 제가 좀 더 현실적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파란색 선 부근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케이스들이 있으며 이거를 추세의 고점으로 두고 보는 거거든요. 이제 파란색 선에 근접해 있으니까 오늘 캔들 공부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 파란색 선에 다가오고 있는데 누가 파는지를 반드시 봐야 된다 했죠. 첫 번째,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는데 매수한 거에 비해서는 조금 팔죠. 근데 매도하기 시작했어요. 이 물량이 커지면 매도하자고 알려드릴 건데 아직은 아니지만 며칠 더 봅시다. 근데 고비에는 와 있다 라고 메모장에 한번 받아 적어가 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외국인 다음 세력은 누구죠? 신한투자증권이죠. 신한투자증권은 지난번에 매집한 거 있죠. 지난번에 매집한 이 물량을 이번에 거의 다 팔았어요. 구천 주 남았죠. 다 팔고 있어요. 그러면 아, 좀 위험해 보이기 시작하시나요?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했습니다. 프로그램이 알테오젠을 매수해주면 연달아 올라갈 가능성이 커지는데 오늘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프로그램이 매수해주고 있어요. 익절하고 있어요. 익절하고 있는데 물량이 얼마냐면 육십억 정도입니다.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매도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파란색 선이 가까워져 있는데 이제 곧 저항을 받아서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 라는 거 알아두세요. 세력이 팔 때 근데 주가가 잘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걸 divergence라고 해요. 세력이 매도하는데 올라가는 걸요. 그래서 이런 급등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획 하고 떨어지니까 획 하고 떨어지니까 이번에 얼마까지 올라갈지 대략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 가격 부근에서 오늘 매도 준비를 잠깐 해놓고 세력이 더 이탈하면 저랑 같이 진짜로 매도해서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매수하는 게 어때요? 이런 매매를 할 줄 안다면 작년 십일월 달에 매도해서 일월 달에 다시 매수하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매도해서 이번에 오월 달에 매수하면 됐죠. 제가 알테오젠에 대해서 좀만 더 재밌는 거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십일월 십팔일 날 주가가 할인된 개념으로 인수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사십만 원대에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십일월 십팔일 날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매수한 게 어디예요?
일월 십육일날 삼십만 원에서 오늘 시간에 사도 괜찮고 내일 아침까지 사도 괜찮다면서 매수하자입니다. 삼십만 원에 매수한 우리는 사십사만 원대의 고비를 맞이하며 매도를 공부했고 매도를 진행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빠졌냐면 사십사만 원에서 어디까지 빠졌어요? 삼십일만 원. 다시 절호의 찬스가 오게 됩니다. 그때 매수하고 나서 삼십일만 원으로부터 사십육만 원까지 수익이 나요, 안 나요? 나죠? 그쵸? 이렇게 매매를 해서 또 나중에 주가가 과거에 우리가 매수했던 데를 또 쫓아서 또 매수할 타점이 나오면 그때 팔걸 하고 후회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린 다음에 왜 단기 목표가가 이 가격인지 이론을 알려드려 볼 테니까 오늘 한번 공부해 보시겠습니까? 좋아요. 그러면 단기 목표 주가를 메모장에 받아 적을 준비 먼저 해보세요. 저희 채널은 알테오젠의 지금 사십육만 오천 원 이상부터 얼마까지 매도를 준비할 거냐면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뜹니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는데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오십일만 오백칠십 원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알테오젠은 지금부터 오십일만 원대까지 세력들이 분할 매도를 할 거거든요. 이때 우리가 매도 타점을 그래도 한 호가라도 비싸게 잡는 거, 그걸 목표로 하고 있고, 이 가격대에서 우리가 익절하면 제가 강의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고 시월 일일 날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졌다 올라갈 때 다음번 고점은 시월에 대한 기대감 한 팔, 구월 달에 또 주가가 많이 올라가겠죠. 정말 그럴까요? 그래서 알테오젠 이번에 저희 채널이 어디서 매도하는지 궁금하고 속는 셈 치고 한 십 퍼센트 비중만이라도 한번 팔아볼까? 세력버스가 다시 살 자리 준다는데 그것도 더 싸게 준다는데 라는 게 혹시나 공감되시면 오늘부터 구독해도 괜찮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구독자분들이 타점 때 영상 보러 못 오면 매도를 못 할 때가 있으셔가지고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문자가 먼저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파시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오늘 구독하셔도 제가 챙겨드릴게요. 제 휴대폰 번호 여기 적혀있는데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급등하면서 매도할 수도 있는 고비이기도 하고요. 급등이 안 나와도 어쨌든 세력이 팔기 시작하면 윗꼬리 캔들이 뜨고 밀리기 때문에 매도 준비를 이번 주에 어느 정도 해놓을게요. 대신에 갑자기 외인과 신한이 내일부터 매수해주면 별도의 재료가 생긴 거예요. 외인과 신한이 매수하는 날은 안 팔 겁니다. 이거를 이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대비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이론이 있거든요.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이론 알려드린 다음에 알테오젠의 이 차 목표 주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예전 차트 잠깐 볼게요. 알테오젠 예시에서도 있었지만 주가가 올라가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러한 특징이 있는데 아까 본 세력형표선과 좀 설계가 다르게 돼 있는 채널인 겁니다. 어, 예를 들자면은 아까는 파란색 선이 이날 이날 닿았었는데 지금도 거의 근접했었는데 더 높은 데 위치해 있죠. 이 함수값이 다른 건데 알테오젠이 이번 상승이 과거에 일 파, 이 파, 삼 파가 나왔을 때 이 파란색 선을 닿았던 것처럼 일 파장이 진행돼서 전고를 돌파하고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차 목표 주가는 이걸로 알려드리거든요. 추세를 돌파하게 되면은 이 가격을 찍으러 갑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육십육만 구천구백 원이라고 적혀 있죠. 이번에 일 차 목표 주가 때 증시가 버텨주고 세력들이 익절을 안 하면 육십칠만 원 정도까지는 쉽게 올라갑니다. 저는 시월 전까지 알테오젠을 관리를 잘하고 주식수를 계속 늘려나가는 매매법으로 떨어질 거면은 팔고 다시 사서 더 비싸게 파는 이런 매매 공식을 활용하려고 하고요. 시월 전까지는 이 차 목표 주가를 찍는 거를 제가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좀 주가가 조정했다가 올라가면서 전고 돌파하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이런 차트가 머릿속에 그려지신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자시면 무료로 챙겨드리니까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